두 번째로 나와.
진짜? 아니 생각보다 많이. 완전 오랜만에 찍는 말하는 브이로그. 이번 주는 지난주에 칸쿤 갔다 왔고 이번 주는 미국으로 여행 가서 내일까지, 내일 한 시까지만 출근하면 이제 끝! 이제는 퇴근길. 아, 여드름 짜가지고 집 가는 길에 빤데버너랑 부뉴엘로를 사서 엄마 아빠 먹어보도록 사갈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퇴근길 영상. 음, 얼굴 살이 붙었네. 엄마 아빠가 와서 뭐 잘 먹어가지고 오늘은 빤데버너랑 부뉴엘로 사서 퇴근 중. 내일까지만 회사 가고 또 미국으로 여행 가니까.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에서 세 번째 출근. 왜냐면 여행 갔다 와서 삼십, 삼십 일은 또 출근할 거라. 아, 이것만 잘 갔다 오고 또 여행을 갈 수 있다. 여기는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어, 현지인들도 여기 원두가 맛있어서 항상 여기 원두를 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출근하는 내 스스로를 위한 선물, 라떼 제일 큰 거 시켰는데도 한 이천, 삼천오백 원 정도? 그래서 라떼 아주 라떼 먹고 힘내서 오늘 열두 시까지만 일하면 돼서 열심히 출근을 해보도록. 여기 원두 선물용도 많거든요. 이렇게 선물용도 많고 여기 원두가 맛있어서 혹시 선물할 일 있으면 콜롬비아 왔다 갈 때는 Cafe Quindio에서 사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afe Quindio. 아니 이 나라 사람들은 이브에 출근도 안 하는지 길도 텅 비었어. 너무 현타 오지만 라떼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 제일 큰 사이즈. 뭘 스타벅스 한 그란데 정도? 할인날 출근하는 중. 이걸로 스스로를 만족함. 아, 또 아직 부어가지고. 아무튼 열심히 출근 중.
근데 붓기 빠져서 이제 퇴근 중. 거의 다 왔고 오늘은 집 가서 밥 먹고 짐 싸고 미국 가야지.
네 번이나 같기도 하고. 또 이게 좀 지긋지긋하다 또 우리가 이제 사진 찍는 거.
여기 아디다스 구경 왔는데 아디다스 이렇게 다 있고 컬럼비아 팀 거는 away, away랑 저 노란색이 홈. 그래서 진성이는 홈. 여기서도 오랜만에 영화도 보고 티비도 있고. 아 진짜 겨우 단 경유. 아 경유 진짜 너무 힘들고 거의 사십 분, 사십 분 아니 삼십오 분 컷으로 경유를 해냈다. 미국 경유를.
패딩 입은 사람도 있고 반팔 입은 사람도 있고 참. 아, 얘네 자다 왔다.
영상 찍을 때 알아서 어머야.
오늘
이 나라 텍사스 브라질은 진짜 엄청 식전 빵인데 빤데.
안 보고 있어. 내가 봤어. 어제 우리 거기 어 뭐냐 사진 찍은 거랑 존 에프 케네디랑 아까 파네라 빵이랑 이거랑 보내주면 안 돼?
아.
또 하지 마.
어. 딸기가 아닐까봐 걱정했는데 딸기 맞았어, 엄마.
아예 나간다고 아예 저쪽에 내려가 보지 않고 좋은 생각이야. 저기 복잡하니까.
됐어.
근데 냅킨 몇 개만 갖다 줘. 저기 저기 냅킨.
So, this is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나사의 휴스턴에 있는 Space Center.
같아. 네, 딱 맞지 않아요?
On display, the rocket with the red top, the scaffolding, is the Little Joe the Second. You can be, you'll be able to learn much.
그러니까 밖에 여기 있는 거 하나를 떼어서 밖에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우린 사십사야. 비켜봐. 뒤로 가주세요, 아빠. 아빠 뒤로 가주세요.
휴스턴 와 주차비 십만 원. 호텔에 머무는데도. 아, 옛날 우리 엄마 아빠 살던 미국이 아니야.
미니.
그 정도로 충분할 것 같은데.
이제 비행기를 아침에 아홉 시 오십삼 분 비행기였는데 음, 여기 폭풍 storm이 있다고 해가지고 계속 늦어져서 결국 열한 시 넘어서 출발을 했는데 갑자기 가다가 아 이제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다른 공항으로 가야 된다 뭐 혼자 이 난리를 하다가 열두 시 이십 분에 제대로 너무 늦지 않게 내렸는데 열두 시 이십 분에 내리니까 또 이번에는 여기 휴스턴 공항에 폭풍이 와서 못 탄다고, 못 들어간다고 게이트로 기다리라 그래서 좀 두 시 사 분인데 이제 내렸어요. 이제 드디어 착륙해서 여기서 사실 생각보다 한 두 시간도 아니야. 한 시간 오십 분만 기다리면은 또 다음 비행기 타야 되거든요? 아, 진짜 이게 뭔지, 아, 진짜 스트레스. 그래도 무사히 감사하며 내렸습니다. 이제 자리를 찾아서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고타로 가는 비행기를 탔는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이게 원래 네 시 사십 분 비행기고 다섯 시 이십 분에 태웠는데 다섯 시 이십 분에 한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고 기름이 다 사람 기다리느라.
Ladies and gentlemen, we are ready to close the door and ready to for departure. Please remain in your seats with your seatbelts fastened. Thank you.
그리고 심지어 지금 저기 런웨이에 출발하려고 또 사십오 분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보고타 시간으로는 도착하면 새벽 한 시 반이 될 것 같고 또 입국 심사 줄 항상 많으니까.
We're almost ready to go.
아, 꼬제제 새벽 두 시 도, 두 시에 들어왔지만 안전하게 귀가 성공. 후, 진짜 쉽지 않았다. 여기.